1950년 한국전쟁에서 유엔군은 낙동강 전선에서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했다. 그리고 적의 후방인 인천에 상륙작전을 감행한다. 이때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는 세 개의 전략을 구사한다. 첫 번째 전략은 아군에게 유리하도록 적을 이끄는 유인 전략이다. 유엔군은 인천이 아닌 군산, 삼척 등에 상륙할 것처럼 북한군을 기만했다. 이 때문에 북한은 그 지역에도 군대를 보내면서 인천의 북한군 숫자는 줄어든다. 두 번째 전략은 적이 활용하지 않는 무기를 사용하는 신무기 전략이다. 유엔군은 상륙 전에 북한군에게 없는 함포와 폭격기로 인천 해안에 대대적인 폭격을 가했다. 이 때문에 연합군이 상륙하기 전에 많은 북한군이 이미 전사했다. 세 번째 전략은 병사 숫자의 우위를 활용하는 양적 강세 전략이다. 당시 유엔군은 7만이었고 북한군은 5천 정도였다. 그래서 10배가 넘는 유엔군은 북한군을 쉽사리 압도했다. 즉 인천 상륙작전에서 유엔군은 유인 전략, 신무기 전략, 양적 강세 전략을 동시에 구사해서 북한군을 무너뜨렸던 것이다.